달? 달은 저번에 그, 그거 영상 보시면 되긴 해요. 사배 선생님의 분위기 주는 법? 그거 보시면 좋은데, 어, 뭐 굳이 설명을 해주세요 하시면은 뭐 한번 해보죠. 저도 달은 잘 안 그리지만 엄청 옛날에 그려본 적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임기응변으로 하는 겁니다, 지금. 그래서 이상하게 나와도 뭐 어쩔 수 없는 거라고 생각하고 여러분들 귀엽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저번에 우리 별똥별 그렸을 때처럼, 우리 밤하늘 그렸을 때처럼 대충 밤하늘을 만들어 볼게요. 뿌리기에서 물보라 선택해주고 입자 크기 줄여서 하얀색으로 뿌려주기. 오늘은 되게 요청들이 되게 어려운 요청이네요. 뭐 딱히 상관은 없지만. 자, 이런 식으로 밤하늘을 그렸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달을 그려보도록 하죠. 보름달. 이제 기본적으로 바, 달에는 뭐 크레이터 같은 것도 있고 뭐 자국도 있고 뭐 달의 바다도 있고 하니까 그런 것들을 같이 의식하면서 그려주면 참 좋아요. 참 좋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생각하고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달의 원형이 될 친구를 그려줍니다. 요거는 하얀색으로 그리셔도 되고 노란색으로 그리셔도 되고 상관없습니다. 그냥 동그라미를 예쁘게 그려주시면 됩니다. 저처럼 이렇게 안 하셔도 되고 그냥 요거 도형 가가지고 안쪽에 칠하는 옵션이 있을 거예요. 타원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그래서 그냥 이렇게 해서 만드시길 바랍니다. 저는 그냥 좀 더 있어 보이려고 옛날에 실내화에다가 학생 때 그거를 그렸었던, 그렸었던 적이 있었는데 바, 별이 빛나는 밤에 재밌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고 약간 칠해줄게요. 약간 명암 바르듯이. 뭐 프리소스 이용하셔도 되는데 저는 그렇게 프리소스 같은 걸 별로 안 좋아해서.
대충 이렇게 묻혀주듯이 살짝살짝 이렇게 연한 색부터 슬슬 묻혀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문, 달 같은 거는 뭐 굳이, 굳이 그렇게 막 엄청 자세하게 그릴 필요는 없는데, 뭐 좀 자세하게 그리고 싶다 하시면은 꼭 자료 참고하셔서 주변의 모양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잘 캐치를 해서 비슷, 최대한 비슷하게 그려주겠다 생각하고 그려주시는 게 좋습니다. 모든 건 자료를 얼마나 많이 참고하느냐의 승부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문질문질 하면서 달의 바다를 그려줍니다. 여러분, 달에도 바다가 있답니다. 바하. 문질문질 하면서 그냥 대충 이렇게 해도 뭔가 있어 보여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절대 부담 갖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어차피 빛으로 딱 빛내면은 아무것도 없어 보이기 때문에 전혀 걱정하지 않고 진행해 주셔도 괜찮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냥 구멍 낸다 생각하고 달에다가 빵꾸 하나씩 낸다고 생각하고 이런 식으로 만들어 줄 거고요. 그 다음에 조금 더 어두운 색으로 곱하기로 눌러줄게요. 그 다음에 평면 조금 찝어서 스크래치 같은 거 살짝살짝 내주고, 주변이 제일 밝으면 좋아요. 약간 이런 부분들 어차피 나중에 밝게 해줄 거지만. 그 다음에 스크린 레이어 이용해서 물보라를 또 써줍니다. 약간 뭉개줄 거고요. 그 다음에 아무 레이어 없이 만들어서 발광 써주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얘는 약간 푸른빛 돌게 만들어주면 좋을 것 같네. 이런 식으로 약간 겉에 부분에 살짝살짝 바른다라고 생각하고 가운데에 있는 달의 바다 쪽이 조금 더 진해져도 됩니다. 그래서 푸른빛으로 이런 식으로 만들어줘도 괜찮고요. 아니면 노란빛 같은 걸로 만들어줘도 괜찮고요. 둘 다 써도 괜찮겠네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고 달 주변에는 이제 빛나겠죠. 그래서 이제 달 주변에 뭐 약간 구름 같은 걸 넣어줘도 되고요. 달 주변에 있는 구름은 조금 더 많이 많이 진하겠죠. 달빛을 받은 듯이 달이 있는 쪽 주변이 빛날 수 있도록. 그러니까 구름이 밤이 되면은 없어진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구름은 계속 있고 그냥 안 보여서 그런 거지. 여러분들 소원 빌까요? 눈 감고. 하, 소원 안 빌러 간지 진짜 오래됐네요. 달의 어두운 부분에도 같이 구름을 만들어줍니다. 뭔가 있어 보이죠, 그죠? 뭔가 있어 보이죠, 여러분들? 핀이 자꾸 스포이드가 눌리네요. 이런 식으로 빛나는 부분들도 그냥 있는 듯 없는 듯 살짝살짝씩 달의 빛을 받아서 밝아졌어요 라고 생각하게. 아유, 어서오세요. 학교 끝날 시간인가 보군요. 약간 저 화요일 날 올 때마다 되게 되게 오랜만에 방송하는 것 같지 않아요, 여러분들? 뭐 이런 식으로 구름 만들어주면은 이제 뭔가 있어 보이는 달이 완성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참 쉽죠? <laughs> 참 쉽죠? 쉽습니다. 그래서 달은 그냥 음, 무늬만 그냥 있어 보이게 조금 조금씩 찍어주고 그 다음에 오버레이나 아니면 발광 레이어 이용해서 노란 분위기로 할지 아니면 좀 파란 분위기로 할지 그것만 결정해서 넣어주시면은 좋습니다. 달, 달 보고 소원 안 빈 지 좀 오래됐네요. 옛날에 이제 진짜 막 엄청 큰 슈퍼문 같은 거 뜨면은 왠지 모르게 소원을 빌고 싶잖아요. 왠지 모르게. 약간 그런 것 같아. 사실 약간 그런 이벤트 같은 걸 별로 안 좋아하긴 하는데 그래도 뭔가 신기는 하니까 너무 크잖아요. 슈퍼문 같은 거 보면은. 그래서 와 이러면서 골목길 가면서 막 아 예쁘다 이러면서 그럴 때도 이제 관찰 많이 하면 좋고, 슈퍼문은 거의 다 보이잖아요. 느낌이 그 달의 바다라든지 크레이터라든지 이런 느낌이 거의 보이는 편이라서 어, 되게 좋은 것 같아. 관찰하기. 그리고 아마 밑에 바다가 있었다면 좀 더 예뻤겠죠. 밑에 바다가 있었으면은 좀 더 예쁘게 빛났겠지. 이런 거 할 때마다 밥 아저씨 되는 느낌이라니까요. 밥 아저씨가 이런 느낌이었겠구나 싶은 느낌. 자, 여러분들 오늘은 수면에 비친 달빛을 그려줄 겁니다. 이렇게 문질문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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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면 수면에 비친 달이 완성이 됩니다. 이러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아 밥 아저씨 밥 아저씨 <laughs> 이러잖아요. 그죠? 문질문질. 밥 아저씨 하니까 진짜 이렇게 하더만. 문질문질 참 쉽죠? 이러면서 바다가, 바다가 바다를 그리죠. 그래서 이렇게 문질문질해서 여기까지 해주면 되겠죠. 이렇게 살짝 그려주고. 바다 아저씨. <laughs> 바다 아저씨 귀엽다. 바다 아저씨. 그거 할까? 나중에, 나중에, 나중에 메이플 뭔가 신캐 나오면은 그걸로 닉네임 해야겠다. 바다 아저씨. 그런 식으로 바다를 그려주면 되겠죠.